로이교회 새벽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87장 내 주에 입으신 옷은, 이 찬송은 오늘 또 내일 또 부르겠습니다. 우리 출애굽 28장이 제사장의 옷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내 주에 입으신 그 옷은 참 아름다워라. 그 향기 내 맘에 사무쳐 내 기쁨 되도다. 시온성보다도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는 쓰라린 고통을 다 견디셨도다. 주 지신 십자가 대할 때 나 눈물 흘리네. 시온성보다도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는 입으신 그의 한옷 나 만져보았네. 내 발이 죄악에 빠질 때 주 나를 붙드네. 시온성보다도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내 주님 영광의 옷 입고 문 열어주실 때 나 주님 나라에 들어가 영원히 살겠네.
시온성보다도 찬란한 저 천성 떠나서 이 세상 오신 예수님 참 내 구세주. 327장입니다. 주님 주실 화평, 우리 주님 제단에 제사 드린 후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 복락을 누리겠네. 예배를 회복하는 우리 성도의 삶에 대한 찬송입니다. 327장. 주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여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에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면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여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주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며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지난 간밤에도 또 쉬게 하여 주시고 또 이렇게 오늘 첫날 2025년 1월 15일 수요일 아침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제는 또 대통령 관저 한남동에는 또 탄핵을 찬성하는 또 찬성을 반대하는 분들이 밤을 새우며 대통령 체포 오늘 아침에 지금 시작이 되고 있는데 하나님 이를 위해서 정말 수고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추운 일기 가운데 모두에게 건강함을 허락해 주시고 오늘 또한 폭력이나 또한 총알이 날아가는 그런 일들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나라의 대통령을 보호해 주시오며 하나님 우리나라의 자유 대한민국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랐고 동해물과 백두산이 다 마르고 다 닳도록 하나님이 우리나라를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우리나라 애국가의 가사처럼 우리나라를 오늘도 눈동자같이 지켜주시옵기만을 간절히 바랐고 원하며 오늘도 귀한 주의 말씀 통해서 우리 최초의 성막이 이제 세워지는 이 과정을 저들이 보겠는데 함께 해 주시옵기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우리 출애굽기 26장 1절부터 1절 한 절만 우리 일단 읽겠습니다. 시작. 너는 성막을 만들되 가늘게 꼰 베실과 청색, 자색, 홍색 실로 그룹을 정교하게 수놓는 열 폭의 휘장을 만들지니. 네, 오늘 26장은 이제 성막을 덮을 휘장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막은 낮에는 뜨겁고 밤에는 또 춥고 이런 이제 곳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이 덮개를 이렇게 덮도록 되어 있습니다. 마침 우리 안방을 이렇게 보호하듯이 실내 온도도 또 조명도 이렇게 다 있는 이 덮개를 이렇게 덮는 이것을 만들도록 되어 있는데 이 휘장이 꽤 큽니다. 그러니까 우리 지성소만 해도 20규빗 20규빗의 가로 세로입니다. 그리고 이 성막 지성소는 성소는 이제 그 30규빗과 20규빗의 이런 넓은 이것을 덮는 덮개의 휘장을 만들도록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성막을 만들 때 사실 성막이랄 때 이거를 얘기한 거죠. 막이니까 tabernacle. 그렇게 해서 어떻게 만든지 하면은 가늘게 꼰 베실로 이렇게 했는데, 가늘게 꼰 베실이라는 것은 흰색이잖아요. 세마포 옷과 같이 흰색입니다. 그 다음 청색 실을 사용해라. 자색 실을 사용해라. 홍색 실을 사용해라. 그래서 네 가지 색을 가지고 정교하게 수놓아 가지고 10폭의 이 휘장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한 폭도 아니고 이 10폭이나 되는 아주 큰 휘장을 만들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 폭의 길이는 28규빗이라 했으니까 이 규빗이 굉장히 하죠. 뭔가 지성소가 20규빗이고 이제 성소에 이것까지 다 덮을 수 있는 이런 규빗. 또 너비는 4규빗으로 그렇게 하고 각 폭의 장단 그 길이가 같게 하고 또 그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며 5폭도 서로 연결하고 그렇게 해서 모두 10폭이 되는 이런 이제 휘장을 만들도록, 그 휘장을 이을 끝 폭가에 청색 고를 만들고 이제 파란 그런 색의 고를 만들고 이어질 끝 폭가에도 그와 같이 그렇게 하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 사진에 나오는 것은 이제 성사와 지성소를 잇는 휘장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고, 지금 이 휘장을 이렇게 덮는 덮개의 휘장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거를 미리 보면은 바로 이거죠. 그래서 맨 안에는 에봇으로 이렇게 수놓은 그런 휘장을 덮도록 돼 있고, 그 다음 흰색, 이게 양의 털입니다. 흰색으로 만든 휘장을 덮도록 돼 있고, 그 다음 붉은 물을 들인 휘장을 덮도록 되어 있고, 맨 마지막에는 이 해달의 계달의 그런 이제 그 아주 새까맣어요. 그걸 가지고 햇빛을 차단하는 이런 이제 휘장 이렇게 네 개를 덮도록 되어 있는 이런 것을 지금 하나씩 우리들이 살펴봅니다. 이게 다 예수님의 그런 옷과 같이 또 십자가의 사건과 같은 그런 것을 하나씩 하나씩 나타내 주는데, 이것은 요거 맞아 읽고 계속 또 말씀하겠습니다. 26장 5절입니다. 이런 휘장 끝 폭가에 고 50개를 이제 달고, 다른 휘장 끝 폭가에도 고 50개를 달고 그 고들을 서로 마주보게 하고 했는데, 여러분 지금 여기에 나오는 이런 높이며 또 이런 기구며 이거 하나하나 있잖아요. 우리는 그냥 읽어가는데, 제가 이제 뉴욕 있을 때입니다. 뉴욕 있을 때에 우리 그 upstate 뉴욕 거기에 이제 최성희 권사님, 이분은 그 당시에 그 장로 제일장로교회 권사님이시고 남편도 이제 장로님이셨어요. 김창국 장로님이라고. 그래서 참 이 두 네 분이 기도하면서 특별히 이게 권사님이 지금 성경에 나오는 성막을 전부 그대로 재료도 구입하고 이 치수를 50분의 1로 줄여가지고 이걸 만드신 분이에요. 그 만드는데 얼마나 걸리냐면은 4년 반 걸렸습니다. 참 대단한 분이죠. 4년 반 동안. 그래서 이렇게 제가 그때 뉴욕에서 신학교에서 강의할 때에 종종 이 권사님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리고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은 내 후배 되는 우리 학교에서 또 헬라어를 강의했던 김영 교수님, 그분이 그 담임 목사님이 있는데, 그런 이제 다 모든 것이 제작이 됐다는 거예요. 그때 제가 이제 이 콜롬비아에 한참 이렇게 선교를 다닐 때인데, 이 콜롬비아의 거기 수도가 보고타입니다. 보고타에서 1시간 반 정도 이렇게 자동차로 가면은 푸사가수가라는 그런 조그만한 동네가 있어요. 거기에 신학교가 있습니다. 거기에 보면은 이 해발이 1900m가 되는 우리나라의 이 한라산 높이에요. 거기에 이제 위치한 것이고, 보고타는 그보다 훨씬 더 높습니다. 그래서 보고타에서 오래 있으면 고산병이 걸릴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내려오는 곳에 이 푸사가수가에 있는 신학교에서 제가 이제 강의를 할 텐데, 우리 콜롬비아 개혁 신학교죠. 이영하 선교사님이 계시던 그게 이제 우리 이 두 분을 초청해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신학생들에게 이렇게 정말 성막을 만들고 이것이 또 성막의 모형이다. 강의를 한 2시간 하게 했습니다. 그러니 이분이 자기가 일일이 손으로 만든 그것을 가지고 와서 그를 이제 설명을 하고 하는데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 물론 통역 강의지만은 벌써 학생들은 이걸 눈으로 보고 이렇게 있잖아요. 감동을 다 해요. 그렇게 성막 지금 요거 하나하나를 전부 다 이렇게 기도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해서 비용도 많이 들었대요. 뭐 시간은 4년 반 말할 것 없거니와 그것도 기도하면서 그렇게 정성스럽게 만든 그 성막, 이것이 오늘날 또 저기 이 필라델피아 거기서 1시간 반 떨어진 랑캐스터에 그게 성막에 그것이 이제 모형을 팝니다. 거기도 이게 이제 우리나라의 성막 붐을 일으켰던 바로 그 장소인데, 그 제가 1980년 초에 이제 처음 거기에 방문하고서는 너무나도 좋아가지고 제가 한국에 많이 선전을 했습니다. 이쪽으로 와서 성막의 모형을 보시라고. 그래서 우리 한국의 여러 목회자들이 오는 가운데 그때부터 한국의 성막 세미나가 막 시작이 됐던 바로 그곳에 가면 이 모형을 지금도 구입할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우리가 지금 이렇게 읽기는 하지만 이거를 실질적으로 다 이렇게 제작했다는 분도 계시다는 거. 6절에 보니까 금 갈고리 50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휘장을 연결하게 한 성막을 이룰지며 그 성막을 덮는 막 곧 휘장을 염소틀로 만들되 이 11폭을 만들지니 각 폭의 길이는 30규빗과 또 너비는 4규빗으로 11폭을 길이를 갖게 하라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자, 이것을 우리들이 실제로 눈으로 보면은 또 이렇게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지금 PPT 보시고 줌으로 참석하신 분들은 지금 실질적으로 이것을 그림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위에 설명한 부분들을 조금 읽으면은 성소 위에 네 가지 덮개가 겹쳐 있는 것을 잘 볼 수 있는 첫 번째 그림이죠. 네 가지 덮개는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자, 그룹들, 이제 두 번째 그림에 그룹들을 수놓은 성소 안에 볼 수 있는 이 앙장인데, 이 휘장인데 영광의 그리스도를 나타내 보여주는 것이 첫 번째 덮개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염소털로 만든 덮개인데 이는 아름다운 안장을 보호하며 주위로부터 성막을 분리하는 역할을 하는데 그리스도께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사신 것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세 번째 휘장이 붉은 물들인 그런 휘장인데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만든 덮개는 예수님께서 보혈을 흘러주셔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신 바로 그리스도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네 번째 해달의 가죽은 아주 새카맣습니다. 해달의 가죽은 알죠? 바다에 사는 물개입니다. 거기에 이것을 덮기 위한 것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차단하고 이렇게 흠모할 만한 풍자할 것이 없는 그런 모습의 해달의 장막에 이 휘장을 이렇게 만듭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만들어진 이런 내용인데 계속 우리 9절 말씀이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출애굽기 26장 9절에 있는 대로 이 성막을 덮은 덮개의 휘장에 대해서 하나님이 자세하게 이것을 만들도록, 그래서 모세가 내려와서는 35, 36, 37 여기에 보면은 이 자세하게 이 디자인대로 성막을 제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휘장 5폭을 서로 연결하며 또 6폭을 서로 연결하고 그 여섯째 폭 절반은 성막 전면에 접어 들이우고 휘장을 이을 끝 폭가에 고 심개를 달며 다른 이을 또 끝 폭가에 고 심개를 달고 놋 갈고리 쉰개를 만들고 그 갈고리로 그 고를 꿰어 연결하여 한 막이 되게 합니다. 그리고 그 막 곧 휘장의 그 나머지 반폭은 성막 뒤에 이제 늘어뜨리도록 그렇게 제조를 합니다. 요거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된 거 좀 확대해서 이것을 보는데, 이제 우리 그 최성희 권사님과 그 김장로님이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이것을 조립하면서 강의했던 부분의 일부를 제가 비디오를 찍은 게 있어요. 그 영상도 우리가 기회가 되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만은 참 이 성막에 대한 공부는 우리가 꼭 하셔야 됩니다. 또 자세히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보는데 이 성막의 덮개 보세요. 이렇게 정교하게 만들었습니다. 또 이렇게 덮개 모습들 흰색으로 그리고 빨간색으로 또 검정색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 성막 위를 덮는 이것을 지금 공부하고 있습니다.
26장 13절입니다. 막 곧 휘장의 길이에 남은 것은 이쪽에 한 규빗, 저쪽에 한 규빗씩 성막 좌우 양쪽에 덮어 늘어뜨리고 또 붉은 물들인 수양의 가죽으로 막의 덮개를 만들고 해달의 가죽, 네 번째 그 덮개죠. 이것으로 그 윗 덮개를 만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모세에게 명하시기를 너는 이 조각목, 이 싯딤나무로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이제 휘장이 끝나고 널판을 만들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널판은 각 판의 길이가 10규빗이요. 아주 꽤 넓죠. 그리고 너비는 한 규빗입니다. 한 규빗이 두 뼘이에요. 10규빗은 20뼘입니다. 20뼘. 이게 각 판에 그 이제 조각목으로 널판을 만들도록 했습니다. 그 판에는 두 촉씩 내어, 조금 우리 사진부터 먼저 보고 요거 계속 읽겠습니다. 이제 사진에 보면은 요게 이제 판입니다. 성소 널판들이라고 세 번째 사진에 나오잖아요. 요겁니다. 그러니까 이것을 세울 기둥도 만들고 그거를 이동할 때에 채를 깨어 가지고 이거를 이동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데 요런 널판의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니까 이것으로 이 성소 안의 모습과 또 지성소까지 짓는 이런 널판에 대해서 현재 이렇게 이렇게 만들도록 하나님이 말씀해 주십니다. 네. 자, 우리 다시 이제 돌아가서 우리 이제 널판을 만드는 이것을 우리가 보겠습니다. 출애굽기 26장 17절입니다. 각 판에 두 촉씩 내어 서로 연결하게 하되 너는 성막 널판을 다 그와 같이 하라. 참 우리 그 아까도 말씀드린 그 최권사님이 이거를 만드실 때에 보니까 이 널판을 참 정교하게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거를 이게 거실에 이 마루바닥 위에 그 볼을 깔아놓고 그 위에서 하나씩 이거를 만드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이 널판을 하나하나씩 그거와 같이 하는데 18절에 너는 성막을 위하여 널판을 만들되 남쪽을 위하여 널판 20개를 만들고 또 20 널판 아래에 은받침 40개를 준비해 가지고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촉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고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축을 위하여 두 받침을 만들도록 그렇게 이제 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이제 널판을 제조하는데 20절 성막의 다른 쪽, 즉 그 북쪽을 위하여도 널판 20개를 하고 또 은받침 40개를 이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 저쪽 널판 아래에도 두 받침으로 하며 성막 뒤 곧 서쪽을 위하여는 널판 6개를 만들고 또 성막 뒤 두 모퉁이 쪽을 위하여 널판 2개를 만들도록 했습니다. 아래에서부터 위까지 각기 두 겹 두께로 이렇게 만들고 윗꼬리에 이르기까지 두 모퉁이 쪽을 다 그렇게 하고 그 널판 넓이에는 은받침이 16이니 이랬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성막을 지금 눈으로 읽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가지고 그림을 한번 그려보십시오. 여러분들이 설계자 사라 생각하고 이거를 디자인한다 생각하고 이게 설계를 해보십시오. 예전에 그때 처음 이 성막을 만들 때에 그렇게 했듯이 오홀리압과 브살렐이 이거를 이제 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성막을 제작을 했습니다. 그런 성막을 제작하는 심정을 가지고 디자인 그림으로도 한번 그려보시라는 겁니다. 25절에 그래서 그 여덟 널판에는 은받침이 16입니다. 이쪽 판에도 두 받침입니다. 저쪽 판에도 두 받침입니다. 그래서 너는 이런 조각목 시팀 나무로 이 띠를 만들지니, 아까 그 띠를 보셨잖아요. 이렇게 채에 이제 끼운 띠입니다. 그 성막 이쪽 널판을 위하여 5이고 또 성막 저쪽 널판을 위해서도 5개요. 성막 뒤 곧 서쪽 널판을 위해서 5개씩 이렇게 해서 띠를 만듭니다. 또 널판 가운데 있는 중간 띠는 이 끝에서 저 끝까지 미치게 하며 그 널판들을 금으로 싸고 그 널판들의 띠를 꿰 금고리를 만들어 그 띠를 금으로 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널판이 다 만들어지도록 디자인하라는 것입니다. 너는 이 산에서 이 호렙산 여기서 보인 양식대로 성막을 세울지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성막을 지어라 말씀을 하시고 한 중간 부분쯤 되는 말씀입니다. 이제는 남은 게 뭐 번제단, 물두멍, 촛대 이런 것이 이제 촛대는 이미 만들어졌고 이렇게 이제 계속 나오는데, 이 널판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몸.
우리를 위해서 정말 이렇게 희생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찢기시고 이렇게 피를 흘리신 그 몸을 상징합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이 에봇의 영광의 옷으로 우리를 감싸고 계시는 모습, 교회를 보호하시는 모습, 또 이 하얀 염소털을 이렇게 또 우리를 위해서 보호하시는 것, 빨간 물들인 그런 정말 이 보혈의 능력으로 우리를, 교회를 보호해 주시고 성도를 보호해 주시는 모습들, 그리고 이제 해달의 가죽이라는 것은 얼마나 그 시커먼 겁니까? 이게 뜨거운 태양을 차단하고 또 안에 있는 모든 것을 보호하기 위한 이런 예수님의 그 몸에 이런 것을 하나하나씩 보인 그런 내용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휘장에 대해서도 우리는 휘장은 꼭 네 가지 색이라고 했습니다. 가늘게 꼰 베실은 하얀색이에요. 그리고 청색, 자색, 홍색입니다. 그래서 우리 옛날에 신학교에서 이것을 배우고 암기할 때는 청자, 홍백 이렇게 우리들이 외웠습니다. 청자, 홍백 한번 따라 해보세요. 청자, 홍백. 이게 네 개 실을 가지고 이게 뜨개질하는 거예요. 이거를 뜨개질한 것을 에봇이라 그럽니다. 에봇이고 또 이렇게 짠 것이 성막의 입구에 출구에 20규빗, 20규빗 에봇을 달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이것이 이제 성소에 들어가면은 이렇게 휘장이 이렇게 나오잖아요. 성소에 처음에는 다섯 기둥이 있어요. 거기 휘장 치는 것 에봇으로 합니다. 그리고 지성소와 성소를 구별하는 이 휘장을 또 칩니다. 요것은 기둥이 넷이 있어요. 넷이 있고 그룹도 넷입니다. 하나님의 천사.